Top down, we drive up 45, wind in our face. Yeah, no time to think about slowing down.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right, fading away. Yeah, 'cause right now I think we needing that long holiday.
성희의 성의없는 하루.
아이고. 뭐야? 뭐가 떨어지는 거야?
저희 저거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죠?
떨어지는 거야? 비행기가 날아가는 게 아니라?
로켓 같은 건데? 진짜로.
응.
미국 다녀와서.
뭐 먹게?
글쎄. 어, sweet garlic chip?
Sweet garlic? 좀 끌리는데?
그니까. 너는 뭐 먹을 거야?
나도 sweet garlic 먹을래.
더블 콤보 하나에 싱글 하나 시키면 되는 거 아니야?
오.
너 이거야?
그럼요. 이거예요.
오.
뭘로 바꿔?
Sweet garlic. 이게 없네.
없네.
뭐가 없어요?
우린 sweet garlic 먹는다고. <laughs> 이래서 먹을 일이라고.
나 진짜 이해 하나도 못함. 이게 맞는 거야?
아니, 할아버지가 나랑 조금 멀어졌네? <laughs> 내 감성과?
아니, 이게 맞는 거냐고. 아, 이 내용인가 보다 하면은 바뀌어.
저도 금요일인가 보다.
해석 찾아보는 거 봐.
만들려고 하지 말래.
혹시 이거 찜이냐고? <laughs> 아니 아무리 물을 안 버린다지만 너무 없지 않아?
아, 물 좀 넣어야겠다.
계란 여기 이렇게 삭삭삭 올리면 안 돼?
그러려고.
어. 다 생각이 있었군.
기름 괜찮지?
어. <laughs> 맛있겠다. 치즈도 올릴 거야?
아, 맞다. 아참! 치즈를 먼저 올렸어야 돼.
맛있어?
미친놈이다. 혼내주자. 얼마야?
이거. 와!
그렇게 빨리 온다고? 그것도 절반 내 동생 준겨.
안 매워?
응. 실비도 단계가 있나? 그건 아닐 거야.
응. 와, 어떻게 이게 안 맵지?
먹다 말았잖아.
<laughs> 가자. 아, 예쁘다. 다들 활기차네. 토요일이라 그런가. <laughs> 저기 팔을 안 허벌렁허벌렁 안. 랄랄라 신나는 앨범깡. 나는 버논잡인 것 같아. 뭐만 하면 다 버논이가 와. 찐이, 도겸이. 어머, 시우아. 잠깐만, 이러면 좀 불안해. 이러면 조금 불안해. 정한아, 이거 이쁘다. 아잉, 중복이네. 쭈니, 아, 쭈니 거 근데 이쁘다. 버논이. <laughs> 지훈이. <laughs> 순영이 포카가 승철이! 어떻게 리더즈가 없을 수 있어? 아. 안녕하세요. 친구네 집에 가기로 해가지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친구랑 저랑 해산물을 엄청 좋아하는데 오마카세가 성수 쪽에 4만 얼마짜리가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려고요. 스토어 같은 것도 많다 그래가지고 오늘 친구네 집에 가서 자고 같이 성수를 갈 예정입니다. 우와. 맛있어?
진짜 맛있다.
짠 사줄게.
방금 먹었는데.
나 또 먹어. 사이다 먹고 싶으니까. 근데 아직 25일, 26일, 27일인가 밖에 안 했단 말이야, 금주를.
응.
난 딱히 막 좋은 거 모르겠던데. 몸에 좋다잖아, 술을 끊으면. 하나 더 시킬 거야?
응.
뭘로 시킬까?
곱창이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럼 곱창으로 할까?
반찬도 맛있는 것 같아.
그럼 곱창 하나 대창 할까? 그렇게 먹을 수 있어?
응.
사장님! 저희 곱창 하나 대창 하나 주세요.
곱창 보소.
벨이 있네.
존나 깜짝 놀랐어, 진짜로.
너 슬립백 출수 아니야?
오늘 매장에서 개연습했거든? 나한테 매니저님 징검다리 걸어가는 것 같아요.
곱바 미쳤다. 나 이런 거 처음 봐. 약간 우니 같아, 우니.
오른쪽입니다. 계속해서 1호선 우이 신설선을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신설동행 열차로 갈아타시.
신기해. 그러니까 너도 브이로그 한다 했잖아. 가방 이쁜데?
저기 진짜 완전 시골집 같은데, 우리 시골집?
아, 예쁘다.
이거?
와, 너 진짜 개 예쁘게 찍는다.
헤헤헤.
어떻게 하는 거지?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진짜 맛있어. 와, 뭐야. 진짜 맛있어.
음식이 나갈 거예요. 그중에서 5가지 음식을 한입거리로 오마카세 가게에서 사실 좀 중요해서 드시는 음식이
이거 고등어다. 고등어죠?
전어.
나탈리.
우와, 저거 맛있을 것 같아.
보시면 이제 캐비어 올려드렸고요. 또 이제 청어 솥밥 올려드렸고요. 네, 청어는 저희가 양념에다 재운 다음에 한번 구워서 올려드렸고.
4월에 못 본 벚꽃을 이제 보네. <laughs>